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 제이홉 생일 축하 영상으로 돌아오겠다고 말을 했는데 어, 못 갔어요. 못 갔고 아직 지금 집에 가구도 다 안 와가지고 이렇게 <laughs> 의자에 앉아서 <laughs> 거실에 의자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아무튼 어, 오늘 뭘 할까 그래서 계속 고민을 하다가 예전에 그 뱁새를 또 추천해주신 분이 한 분 계셨거든요. 어, 제가 왜 뭐 때문에 섹시함을 느끼는지 그 포인트를 좀 알려줘 보려고. 내가 왜, 아!
뱁새이.
내가 왜 그러는지 도대체 그 포인트가 뭔지 한번 알려줘 보도록 하겠습니다.
뱁새이.
그럼 시작할게요. 와, 진짜 애기다 얼굴.
그러게, 저 다 말랐다. 이거 엄청 옛날 건가 보네.
엄청 옛날 거지. 우리 지민이 좀 봐. 어머, 애기야 애기.
정국이 어디 있노?
저기 흰 셔츠.
그러니까 정국이 몸을 보면은 역시 옛날 거네. 아, 완전히 막 근육 근육질 빵빵 하더만. 알엠도 몸도 좋아졌고.
아렘 요새 좋아졌지.
음, 이때 완전 옛날 건가 보다.
어, 윤기 애기 애기한 거 봐. 태영이가 까부는 거 보면 알 수 있어. 옛날이야. <laughs> 한다.
콩 버전?
아니, 사실 이거 호비, <laughs> 호비 생일 축하 영상이어가지고 좀 호비의 직캠을 보고 싶었는데.
음, 일단 보고 보고 다른 거 보자.
어? <laughs> 저거야, 일단 저거야. 윤기 물광이다. 와, 피부 봐. 귀여워. <laughs> 뭔지 알겠지?
저 허그가 되나?
어?
허그가 되나?
저게 뭐 춤인데 왜 뭐 무슨 생각하는 거야?
아, 시민지.
점프하는 거 봐. 어머, 안 늙었어. 근데 호비 이거 보니까.
음, 그러니까.
<laughs> 음. 그냥 춤을 잘 추네.
누가?
파워풀하네. 윤기 마른 거 봐. <laughs>
그, 그, 그 대치 탈 때 그 사람 어디 갔어? 아, 옛날 거지?
어.
음, 음.
되게 재밌어 보인다.
여보가 저런 밀리터리 옷 하나 사왔었잖아. 내가 갖다 버린다 그런 거.
아, 아,
<laughs> 저렇게 입는 거야, 밀리터리 바지나 티를.
아 저런 느낌인데? 어, 저 친구도 쉬워 보인다.
그지? <laughs> 흥보전.
쇠질하기 전, 쇠질하기 전에 정복이구나.
쇠질?
어, 운동하기 전에.
그게 뭐야? 아. <laughs> 아니, 저 때도 몸 좋은데?
부, 그게 없, 그 뭐라고 해야 돼?
저거는 약간 호불호 없는 여자들이 근육맨 좋아하는 호불호 없는 정도의 딱.
부피가, 부피가 안 보인다고 해야 돼. 부피가 안 보인다고. 옛날에 난가 보구나. 어?
<laughs> 아이, 귀여워.
한다고 해야 되나?
안무 영상은 조금 귀여웠다면 이번에는 콘서트 때 핫한 버전을 한번 볼게요.
어른 버전이야?
어른 버전. 아, 왜 하필 또 까만 바지 입었어? 잘 안 보인다. 어! <laughs> 어, 남준이 너무 멋있다. 저 머리. 어머, 아, 애들 진짜 윙즈 때가 대박이었던 것 같아.
오, 오, 오. 아, 여자들이 저런 부분에서 죽구나. <laughs> 나도 연습 좀 해야 되겠네.
<laughs>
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
아니, <laughs> 할아버지, 할아버지, 아, 너 왜 이렇게. 오, 저 웨이브 봐. 제이홉 봐봐. 와, 그냥 이렇게, 이렇게 하는데 왜 이렇게 멋있어?
아, 춤이 자신감이, 춤 자신감이 그래.
어, 맞아.
하지 말자. <laughs> 우리는 안 된다 지금. <laughs>
여기다. 아! 보여줘.
어, 멋있다.
너무 잘하지?
음. 오.
오. 오, 웃는 거 봐!
봤어?
관절 다 나온 것 같다 이거. 어, 멋있네.
여자들이 좋아하는 포인트 알겠지?
알지?
잠깐만, 이게 아닌데. 여보, 여보 하니까 왜 이렇게 이상한 쪽으로 생각이 되냐. 안 되겠다, 하지 마라. 채널 정지 먹을라. 어, 윙크하는 거 봐.
뭔가 되게 세련돼, 세련돼 보인다.
엄청 섹시하지. 여자들이 생각하는 섹시는 저런 거라고. 봤어?
오, 지기네.
자, 너와
음,
너와 I just wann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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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한다.
얼굴이 원더하구나. 아, 원어.
<laughs>
<laughs> 오, 오.
어, 진짜 잘생겼다.
그러게.
미쳤다.
음, 왜 이렇게 끊기네?
아, 여기서 이렇게 짧게 풀 버전 아니고.
아,
<laughs> 방금 댓글 봤어?
정호석 존나 좋다.
<laughs> 시우피우.
<laughs>
아, 마이크 드랍도 미치지. 마이크 드랍 미치지. 앞에. 나 이거 몇 번을 봤어.
아무것도 안 하는데?
봐봐.
아,
저거.
해줘?
어, 해봐.
아, 다시 한번 보고 해야겠다. <laughs>
그게 그냥 발목 차카차카차카 아니라고. 아, 못할 텐데. 저 느낌 그대로 살려야 돼요, 뭐. <laughs> 다시. 미안한데 너 발만 나와가지고 <laughs> 그러고 있는 거 못 찍어. 여기까지 뱁새를 한번 봤는데 어땠어?
아, 뭐 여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알았어.
알았어? 확실히 알았어? 뭘 좋아하는 것 같아?
탁 하는 거 있잖아.
여자들은 섹시한 걸 좋아하는 거지.
그니까.
방탄의 섹시함. 아무나 섹시한 거 말고.
아, 안 섹시했어 아까?
누가?
나.
저희는 다음 덕질로그로
아, 네.
다시 찾아오도록 할게요. 왜 지쳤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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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신나는데 왜? 이제 이제 몸이 좀 풀렸구만은.
<laughs> 몸 풀지 마 제발. <laughs> 그냥 굳은 채로 있어. <laughs> 풀지 마. 아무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건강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
구독, 알림 설정 부탁해요.
좋아요 부탁해요.
어, 바이바이.
안녕.
어떻게 저렇게 기가 막히게 나올 수가 있지?
<laughs>
<laughs> 오우. 너 디스코 그거 아니야? 샤워
어 이거.
아, 하지마.
<laughs>
<laughs> 하지마. 나, 나보다 더 못하네.